완도에 위치한 최초의 블루베리 농장. 청정 완도의 바닷바람과 따뜻한 햇살을 일 년 넘게 고스란히 먹고 자란 블루베리들. 탱글탱글. 도도한 완도 블루베리 농장에서는 눈과 입으로 자연을 맛보고 몸과 마음으로 느낄 수도 있는데요. 자연의 건강을 듬뿍 머금은 도도한 완도의 블루베리 맛은 어떨까요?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도도한 완도 블루베리. 청정 완도의 자연이 담긴 블루베리 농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알록달록한 꽃잎들로 꾸미고 나만의 개성이 담긴 화분을 만들어요. 자연에 펼쳐진 블루베리 농장에서 직접 수확도 할 수 있어요. 싱그러운 블루베리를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지만 도도한 완도 블루베리는 크기도 남다른 메가 블루베리라는 사실. 도도한 완도 블루베리 농장으로 놀러오세요.